다제내성균이란 무엇인가요? 다제내성균이란 사람의 몸이나 주변 환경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세균이 내성의 성질을 띠는 것으로서 여러 항생제의 내성인 세균을 말합니다. 다제내성균이 생기면 치료를 해야 하나요? 항생제 내성균이 검출돼 감염 증상이 나타나면 감수성이 있는 항생제로 치료하게 되는데요. 감염 증상이 없다면 일정 기간이 지나 내성의 성질이 사라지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제내성균은 어떻게 감염되나요? 항생제 내성균은 환자의 피부에 묻어있거나 사용한 물건 주변 환경에 옮겨져 오랫동안 살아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 감염 환자와 환자 보호자 사이, 환자와 의료진 사이에서 감염되기가 쉬운 만큼 균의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하게 되는데 이를 접촉주의라고 합니다. 그럼 접촉주의 시 지켜야 하는 수칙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의료진으로부터 항생제 내성균 검출 안내를 받으면 항생제 내성균의 종류에 따라 1인실이나 전용 병실 또는 기존에 있던 병상에서 접촉주의를 준수하게 됩니다. 접촉주의를 지키기 위해 환자와 보호자는 병실 입구와 침상에 비치된 용품들로 보호용구를 올바르게 착용해야 합니다. 그럼 올바른 보호용구 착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손 소독제나 물과 비누를 이용해 손의 모든 부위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손 위생을 마친 후 가운에 머리와 팔을 끼운 후 허리끈을 묶고 소매에 있는 고리에 엄지손가락을 끼워 손목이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장갑도 손목이 잘 덮이도록 착용합니다. 보호용구 착용을 마친 모습입니다. 병실 출입 전에는 반드시 가운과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보호용구 사용 시에는 다음 사항을 반드시 주의해주세요. 병실 밖을 나갈 때 보호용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닐 가운 뒷면 목끈과 허리끈을 잡아당겨 제거하고 장갑과 같이 벗되 오염된 가운의 바깥면이 안쪽이 되도록 조심스럽게 벗어 말아서 폐기물 수거함에 버립니다.
보호용구를 벗은 후에는 혹시 모를 손의 오염을 제거하기 위해 손위생을 해야 하는데요. 손 소독제가 마를 때까지 순서대로 골고루 마찰해주세요. 다음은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면회객은 방문을 제한합니다. 또한 환자는 가급적 병실이나 침상 밖 이동을 삼가고 공공장소를 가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를 위해 이동할 시에는 손 소독을 한 뒤 보호용구를 착용하고 이동해주세요. 지금까지 다제내성균 접촉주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손 씻기, 적절한 보호구 착용만으로 모든 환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꼭 지켜주세요. 제주 서귀포의료원.